이제 좀 좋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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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에스 이 차 방정식이야. 판별식 D, 판별식 D를 할 때. 어, 근데 왜? 요게 항상 성립하려고 하면, 요 봐봐. 요게 y거든, y. y가 양수인 그림에서 항상 성립하려면 뭐, 항상 성립, 누가 항상 성립되냐면 x의 범위가 항상 성립되는 거야. x의 범위가. 그럼 봐봐. 그림이 이렇게 떠야지, 떠야지 y가 양수 지역에서 x가 모두 다 되겠지, 모두. 그럼 뭐 항상 성립한다는 건 모든 해를 가진다 이 말이거든. 항상 성립하는 거는. 그럼 이렇게 그림이 첫째 이런 유형이 되려고 하면 a가 양수가 돼야 돼요. 맞지? A가 음수면 뒤집어지니까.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붕 떠야지 모든 x가 다 대응될 거 아니야. 이 역설 비슷하지만 잘 기억해라. 그 다음에 음수 지역에 그림이 그려지고, 이게 봐봐. 음수 지역에 그림이 그려지고 이 그림이 되려고 하면 A가 뒤집어져야 되지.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이게 붕 떨어져야만이 모든 x 봐봐. 이 점은 이엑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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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X, X 쫙 다 된단 말이야. 어, 이거 많이 헷갈려하는데 헷갈려 할 필요도 없어. 그냥 붕, 그렇게 항상 성립하게 하는 x의 범위가 다 나오는 모양을 찾아라. x의 범위가 다 나올 수 있는 모양. 이건 같, 이런 거 같은 경우 봐. 이런 거 같은 거 다 나올 수가 없잖아. 봐봐. 어? x의 그래 다 나올 수가 없잖아. 막 왜? 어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, 되지 않습니까? 그게 아니야. Y가 양수냐 음수냐가 딱 두 개를 경계로 했을 때 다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돼야 돼. 여기 봐봐. 요거 밑에 경계에서는 얘 위가 안 나오지, 위에 경계에서 밑에 그림이 안 나오잖아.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거고, 다 나오려고 하면 붕 떠야 된다는 거야. 다 나오려고 하면. 단지 이 밑에 거는 없다라는 거지. 근데 여기서 봐봐. 요게 아래냐 위냐 결정을 하나 딱 했기 때문에 동시에 만족시키는 이 조건이 된다라는 거야. 이 조건 잘 기억해라.